오늘은 미세먼지 하나 없는 화창한 날씨입니다. 제 마음까지 화창해지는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남구청 세무 일 과에 근무 중인 배지은이라고 합니다. 아직 입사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모르는 것도 너무 많고 매일이 긴장의 연속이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울산의 마스코트인 장생이와 함께 재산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재산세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볼까요?
네, 재산세는 주택과 토지, 건축물을 비롯해 선박과 항공기의 소유주에게 부과되는 세금입니다. 종류로는 먼저 토지분 재산세입니다. 과세 대상은 사실상 사용되고 있는 모든 토지와 주택의 부속 토지를 제외한 일반 건축물의 부속 토지가 과세 대상입니다. 다음은 건물분 재산세입니다. 과세 대상은 건축물뿐 아니라 레저시설이나 에너지 공급시설과 같은 시설도 건물분 재산세가 부과됩니다. 다음은 주택분인데요. 주택분 재산세는 토지분, 건물분 재산세와는 다르게 주택의 부속토지까지 포함하여 주택과 함께 과세하고 있습니다.
재산세에도 이렇게 다양한 종류가 있는 줄 처음 알았네요. 근데 왜 재산세는 일 년에 두 번 내는 거죠? 그 종류에 따라 납부 시기도 달라지나요? 이번에도 장생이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산세는 매년 유월 일일을 기준으로 칠월과 구월에 고지서가 발부되는데요. 유월 일일 현재 소유자가 납세 의무자이므로 기준일을 전후로 부동산을 매매하신다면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재산세는 왜 일 년에 두 번, 칠월과 구월에 납부할까요? 그 이유는 재산세의 종류에 따라 다르기 때문이죠. 칠월에는 건물분과 주택분, 구월에는 토지분과 주택분 재산세를 부과합니다. 주택분 재산세는 연세액을 오십 퍼센트씩 나누어서 칠월과 구월에 과세하기 때문에 고지서가 두 번 나가게 되는 거죠.
재산세는 일 년에 두 번, 칠월과 구월로 납부 시기가 정해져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그럼 마지막으로 납부 방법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알아볼까요?
네, 고지서를 받아보시면 납부 방법이 자세하게 안내되어 있는데요. 납부 방법에는 직접 납부, 가상계좌 이체, 에이알에스 신용카드, 그리고 인터넷 납부 방법이 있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재산세의 종류와 시기, 그리고 납부 방법까지 알아보았습니다. 구민 여러분들이 내는 지방세가 우리의 지역과 지방자치를 풍요롭게 만듭니다. 지방세 납기는 매년 칠월과 구월, 인터넷 납부로 쉽고 편안하게. 그럼 안녕!